네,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어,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이 시간에 바른 마음과 바른 복장으로 함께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네, 우리 그 마음 가지고 함께 신나게 율동하면서 하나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주 우리 아버지, 주 우리 아버지, 우리는 그분의 자녀, 예수 우리 형제, 손에 손잡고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가. 한 번 더, 주 우리 아버지, 하나 둘 셋 넷. 주 우리 아버지, 우리는 그분의 자녀, 예수 우리 형제, 손에 손잡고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가리. 다 함께 주께 찬송해, 주께 찬송해, 탬버린으로 탬버린 아싸, 주께 찬송해, 손뼉 쳐, 주께 찬송해, 춤을 추면서 후! 주께 찬송해, 목소리로 랄랄랄라랄랄라라 랄랄랄라라라라라 랄랄랄라랄랄라라 랄랄랄라. 우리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주께 찬송해, 주께 찬송해, 탬버린으로 탬버린 아싸, 주께 찬송해, 손뼉 쳐, 주께 찬송해, 춤을 추면서 후! 주께 찬송해, 목소리로 랄랄랄라랄랄라라 랄라라라라라 랄라랄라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랄라라. 할렐루야, walking in the light. 할렐루야, walking in the light. Everybody, everybody dancing in the light. 한 번 더. 할렐루야, 할렐루야, walking in the light. Everybody, everybody dancing in the light. 찬양합니다. 주께 찬송해, 주께 찬송해. 탬버린으로 탬버린 아싸. 주께 찬송해. 손뼉 쳐. 주께 찬송해. 춤을 추면서 후! 주께 찬송해. 목소리로 랄랄랄라랄랄라라 랄랄랄라랄라랄라 랄랄랄라랄랄라라 랄랄랄랄랄랄랄라. 할렐루야. 우리 영광의 주님께 찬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어, 여기서 보아도 우리 친구들 율동하는 게 아주 아주 잘했어요. 우리 시간에 계속해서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시간에 찬양할 때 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가사를 기억하면서 하나님 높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함께 고백합니다. 왕이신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뜻을 구하고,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말씀 따르리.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 내 삶의 중심 되소서. 왕이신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마지막으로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우리 시간 다 함께 어, 있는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아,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서 예배할 수 있는 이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따라 살다 돌아왔지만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이제는 하나님이 주시는 흰옷을 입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에 날마다 귀 기울이며 살아갈 수 있는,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 이 예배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우리들의 마음에 작은 변화 일어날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배가 마치는 시간까지, 아니 예배 마치고 우리들의 삶으로 돌아가서도 하나님의 기쁨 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 우리 필리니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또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 드리게 되었는데요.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드릴 때 가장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밭에 새기는 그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 볼게요. 잠언 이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 여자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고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잊은 여자이다. 그 여자의 집은 죽음에 이르는 길목이요 그 길은 죽음으로 내려가는 길이다. 그런 여자에게 가는 자는 아무도 되돌아오지 못하고 다시는 생명의 길에 이르지 못한다. 아멘. 어, 필리니브 친구들에게 간사님이 이전에 이 성경 속에 있는 결혼 풍습에 대해서 이야기해 준 적이 있는데 기억하나요? 혹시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간사님이 한 번 더 설명을 해보려고 해요. 어, 성경 속에서의 결혼 풍습은요, 남자와 여자가 이제 사랑하게 되면 결혼을 올리겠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는 어, 남자와 여자가 결혼식장을 잡고 결혼식을 잡고 양가 부모님이 인사하고 결혼식 날, 날짜에 맞춰 이제 결혼식을 올리겠죠. 그렇게 이루어진다면 이때 당시에는 남자와 여자가 사랑을 하게 되고 결혼식 전에 약혼식처럼 약속을 한대요. 그리고 여자는 자신의 집에서, 남자는 자신, 자기의 자신의 집에서 결혼식 날을 기다린대요. 그런데 이 결혼식 날은 남자의 아버지만 알고 있대요. 남자의 아버지가 때가 되면 남자를 데리고 여자 집으로 가서 그제서야 결혼식이 성사된대요. 어, 그런데 그 결혼식을 올리기까지의 시간이 짧으면 한 달, 길면 일 년까지도 기라, 기다린다고 해요. 어, 대부분 여자들은 그리고 남자들은 자신의 거룩함을 지키며 기다리고 있겠죠. 어, 만약에 이 여자가 신랑을 기다리다가 신랑을 기다리다가 다른 남자를 만나게 되고 여러 남자를 만난다면 어떨까요? 그것처럼 참 못된 여자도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신랑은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그쵸? 간사님은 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우리 친구는, 우리 친구들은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가 되어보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모두가 신부라면 우리는 어떻게 준비할까요? 두근대는 마음으로, 설레는 마음으로 내 남자가, 나의 신랑이 올 때까지 기쁜 마음으로 정결한 옷을 입고 매일매일을 기다릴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이 이야기를 간사님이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성경에는 그 여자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간사님이 명확하게 그 여자는 사탄이야, 마귀야 라고 말하고 시작할게요. 자, 이 마귀, 이 사탄, 이 여자는 마귀야, 사탄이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 마귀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잊은 사람이래요.
그리고 그 마귀는, 그 집은 죽음에 이르게 하는 집이래요. 어, 혹시 성경 속에서는 마귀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말하냐면요. 공중 권세 잡은 자가 사탄, 마귀이다 이야기하거든요. 자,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에도 공중 권세, 이 세상을 거의 대부분 많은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 이 마귀이고 사탄이래요. 우리 친구들이 배우는 교육과정이나 우리가 접하는 모든 문화 속에서도 분명 사탄은 많은 영향력을 끼치고 있어요. 예를 들어 볼까요? 어, 우리 교육과정에 자꾸자꾸 사람들이 동성애가 당연한 거야, 사랑이야 라고 아이들한테 가르치자고 해요. 문화 속에서는요, 우리 친구들이 많이 하는 게임에서는 누군가를 마구마구 죽여야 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아이돌은요, 늘 야한 옷을 입고 섹시해야 돼요. 어, 우리 친구들은 그것을 어떻게 생각하나요? 간사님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모든 것을 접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혹시 유튜브 먹방 알고 있나요? 마구마구 입에 넣죠. 어, 너무 많이 먹어요. 한 일 인분이, 한 사람이 일 인분이면 되는데요. 십 인분, 이십 인분을 자랑하듯이 먹어요. 탐욕스럽죠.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깔깔거리며 재밌게 보고요. 웃기면서 행복하게 봐요. 어, 그렇다면 우리는 이것을 접하는 우리는 깨끗한 신부 같은 사람일까요? 아니면 사탄을 쫓아가는 사람일까요? 간사님이 이전에 우리 친구들에게 얘들아, 게임하는 거는 죄는 아니야. 대신 그 게임을 하다가 보면 우상이 되어 죄가 돼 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간사님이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친구들한테 명확하게 이야기해 주려고요. 게임은 죄야 라고 간사님은 이야기하고 싶어요. 아이돌을 좋아해? 그것도 죄야. 간사님은 이렇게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어, 우리 십구, 십팔 절, 십구 절 한 번 더 읽어볼까요? 그 여자의 집은 죽음에 이르는 길목이요 그 길은 죽음으로 내려가는 길이다. 그런 여자에게 가는 자는 아무도 되돌아오지 못하고 다시는 생명의 길에 이르지 못한다. 아멘. 이렇게 나와 있어요. 성경에서는 그런 여자에게, 즉 사탄에게 가는 사람은 아무도 돌아올 수 없다라고 이야기해요.
어, 우리 친구들 혹시 그런 이야기 한, 그 게임 잠깐 오 분만 할게요, 십 분만 할게요 하는 친구들 아마 많을 거라고 간사님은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해본 친구들에게 질문을 할게요. 게임을 오 분만 하면 오 분 딱에 끊을 수 있던가요? 그렇지 않죠. 하다 보니까 십 분이 되고 한 시간이 된대요. 유튜브에 가장 인기 있는 댓글이 뭔지 알아요? 어, 이 유튜브가, 이 채널이 나를 알 수 없는 알고리즘으로 이끌었다. 이 댓글이 일 위거든요. 혹은 이런 댓글도 있어요. 그래, 새벽 네 시 삼십 분이 시간이 찍혀있는 채로 그래, 나 이것만 보고 잘 거야. 이것처럼 우리는 나도 모르게 오 분이 십 분 되고 십 분이 한 시간 되고 한 시간이 두세 시간이 되는 그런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간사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일도 하지 마 라고 말하고 싶어요. 왜죠? 일 분이 오 분 되기 아주 쉽거든요. 오 분이 십 분 되기 아주 쉽거든요. 우리가 아이돌을 잠깐 본다고 해서 한 번만 보고 끝나던가요? 우린 그 아이돌에 대해서 계속 계속 찾아보잖아요. 드라마도 그냥 한 회만 보고 끝나던가요? 아니죠. 끝까지 봐야겠죠. 게임도 잠깐만 하면 끝나던가요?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깨야 될 것들이 너무너무 많죠. 우리는 지금 그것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간사님은 애초부터 우리 친구들에게 하지 마, 이것은 죄야 라고 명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 참 슬픈 이야기지만 그런 것을 가는 사람은 아무도 되돌아올 수 없대요. 어, 가장 우리가 모두 다 알고 있는 인물 있죠. 바로 가룟 유다예요. 간사님이 이 이야기만 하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어요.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만난 다음부터, 예수님을 처음 만난 다음부터 아, 내가 저 사람을 팔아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간사님은 아닐 것 같아요. 가룟 유다와 예수님은 못해도 삼 년 동안의 시간을 보냈는데요. 그 시간 동안 지나가면서 가룟 유다는 마음 안에 조금씩 조금씩 사탄이 넣어주는 마음을 붙잡았던 것 같아요. 내가 의견이 다르다고 해서 어, 왜 예수님 저러지? 라는 생각을 잡고 그 다음부터 점점 점점 더 크게 그 마음을 가졌다고 간사님은 생각합니다. 사탄이 하나를 넣어줬더니 그것을 가룟 유다가 덥석 무는 거예요.
사탄이 그 가룟 유다 마음속에 유혹을, 미혹을 두 개를 넣어줬더니 가룟 유다가 그것을 두 번을 잡는 거예요. 다섯 번을 넣어줬으니 분명 가룟 유다는 그 다섯 번을 다 잡았을 거예요. 그리, 그러니까 마지막에는 예수님을 팔아! 라는 말에 바로 그 말씀을 잡아 예수님을 팔았다고 간사님은 생각합니다. 그래서 간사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작은 것도 하지 마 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리고 그것이 죄야 라고 간사님은 말하고 싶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사는 이 세상은 공중 권세를 잡은 자는 바로 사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간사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그 사탄이 끼치는 그 영향력에 손을 잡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악한 생각이 점점점 커져가 결국에는 예수님을 버리는, 결국에는 아무도 되돌아오지 못하는 길을 우리 친구들이 걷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이 말씀을 가지고 왔어요. 우리 친구들, 그러니까 오늘 예배 가운데서도 그냥 듣고 끝나지 말고요. 작은 것부터 사탄이 주는 생각들, 미혹들을 떨치기로 간사님이랑 꼭 약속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 시간에 간사님이 기도해 줄 건데요. 이 시간 기도할 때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내가 악한 생각을, 하나님, 이 세상의 미혹을 모두 모두 떨쳐버리고 그것을 등지고 나의 거룩함을 끝까지 지키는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와 같은 모습을 우리가 천국 가는 날까지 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간절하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간사님이 이 시간 기도해 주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사탄이 주는 미혹을 조금씩 조금씩 잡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모든 것을 등져서 공중 권세 잡은 그 사탄을 보지 않고 온전히 신랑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세요. 그래서 가룟 유다처럼 아무도 되돌아올 수 없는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하나님이 나의 전부라고 말하는 그 길을 우리가 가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을 기억하여 주세요. 그리고 죄와 싸우고 죄를 등지려 하는 친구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십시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